할슈타트. 좀 걸어볼까? 오, 여기서 이거 타도 되겠다. 예쁘네.
언니 카메라 있어.
아니야. 아, 멋있다. 이거 어떻게 놀려? 와. 여기로 들어가자. 어, 한 명이 들어왔어. 누굴까? 지금 오스트리아 할슈타트입니다. 누구신가요? <laughs> 모르겠어. 어, 예쁜 데를 지나와 버렸는데? 어, 나갔어. <laughs> 어? 그러니까 사람이 많네. 어, 여기. 어, 여기 예쁘다. 오. 와. 오스트리아. 여기 올라가도 되나? 오. 와, 멋있다. 와. 죽이네. 저기 알프스 산맥입니다. 알프스 산맥 여기. 와, 엄마 뒤에를 봐보쇼. 멋있어. 와.
스위스 아니고 오스트리아 할슈타트입니다. 저기? 아니, 저도 우리나라랑 날씨가 비슷할 줄 알고 아무것도 안 갖고 왔는데 여기 어제 눈 폭풍이 와가지고 눈이 진짜 많이 왔어요. 아, 나 더 추워가지고 지금 몇 겹을 입은지 몰라. 지금 몇 겹. 비니도 방금 샀어요. 너무 추워가지고. 와, 종친다. 아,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오지? 15명 왜 들어오시죠? <laughs>
아까 11시 15분이었지?
와, 종친다. 미쳤다. 와, 평화로워. 안 그래도 한국 폭염이라고 들었는데 전 여기서 첫눈을 벌써 맞았어요. 전 추워갖고 뒤져울었어요. 추워갖고. 아, 종치니까 사람들이 여기 다 쳐다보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세요. 41명이나 들어왔는데? <laughs> 아, 양평이라니. 지금 할슈타트인데 양평 뭐예요? 양평 아닙니다. 할슈타트예요. 오스트리아입니다. 할슈타트 맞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아, 근데 이거 두물머리 아니거든요. 두물머리 이런 종 안 치거든요. 아, 저 엄마랑 왔습니다. 두물머리에서 파는 핫도그 안 팔고 여긴 굴뚝빵 팝니다요.
<laughs> 예배 보러 오라는데? <laughs> 무교입니다, 무교. 종이 끝났다. Good. 저게 교회 종소리인가요? 교회인가 성당인가 모르겠는데? 성당 같아. 성당 종소리 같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다시 엄마랑 여행을 갈게요. 저는 지금 거의 바람막이만 입고 있어요. 영상 열심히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안녕. 네, 종료해요. 다시 좀 이따 켤게요. 안녕.